네, 시골 주말농장 어, 잔디밭 옆에 사과나무 세 그루를 삼 년 전에 심었는데요. 보시는 사과나무는 부사입니다. 부사 좀 한 사 년 차? 예, 대림 묘목농원에서 조그만 사과나무 사서 심은 건데, 어, 지난 겨울에 가지치기 해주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꽃눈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. 어, 이번 봄에 꽃이 많이 필 것 같고, 지금 보시는 거는 알프스오토메, 이것도 집 지을 때 같이 심은 건데 지금 삼 년 차. 예, 작년에 많이 열렸어요. 굉장히 많이 열려서 잘 먹었었고요. 이것도 꽃눈이 많이 폈네요. 이것도 이제 부사인데 이거는 한 오 년 됐어요. 그래서 가지치기를 하늘로 올라가 있는 거는 다 자르고 옆으로 퍼져 있는 거 위주로 이렇게 가지를 많이 남겨놓고 꽃눈은 살리고, 음, 봄에 이제 꽃 피면 그때 열매 열리는 거 보고 손질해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예. 햇빛 잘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가지치기를 잘 해줬으니까 올 봄에 많이 열리기를 기대해 볼게요.